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어, 트레저 페스티벌 이십사 시간 이벤트가 또 하네요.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보물 다 모으면은 어, 막힐지 안 막힐지 결판이 나는 두 번째 스테이지, 그 심해 소용돌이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서는 안 막히려나? 어쨌든 가보도록 하죠. 일 장 심해 소용돌이는 별로 안 어려웠던가요? 이 장 심해 소용돌이가 어려웠던가? 한 방에 싹싹 다 죽어서? 뭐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대충 그렇다고 하고 시작해보죠. 쟤를 뭘로 죽이는 게 좋을까요? 되게 많이 나오네? 한 방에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으니까 그러면은 무트 하나 뽑으면 바로 해결이긴 한데 무트 뽑을까? 무트 뽑을까? 근데 태권도가 한 대 맞고 살아남네? 와, 태권도 씨, 미쳤나봐. 연속으로 파동 터뜨리는 거 보셨죠? 확률 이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음, 무트를 뽑고 싶어졌어요. 무트를 뽑도록 하, 하죠. 기본적으로 고기랑 무트 해가지고 코끼리 많이 나오잖아. 한두 마리가 아니었어. 역시 느낌이 쎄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사거리 밖에서 코끼리가 사정거리가 아마 사십, 사백인가 그렇죠. 아이고, 죽여버렸네. 그러면 오십에 차이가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가 아니라 그냥 뭐 픽픽 다 쓰러지네? 왜 이렇게 허약하냐, 허무하게. 아, 맞아. 여기 빨리 깨야지. 쟤는 스코어 걸려있잖아. 너무 놀았네요. 까비요. 스코어야 뭐 있으면 좋은 거고 없으면 많은 거고 그런 거니까 신경 쓰지 맙시다. 음, 이 정도면은 끝이지 뭐. 칠천삼백 점이면 통조림 준 거 보면 다 준 거죠? 아닌가? 살짝 불안하네. 음, 통조림 준 거 보면 다 준 거야. 자, 보물을 안 줬네. 근데 이 트레저 페스티벌이 미덥지가 못해요. 자, 몇 개 주는지 내가 두고 보겠어. 자, 요 정도에 한 요 정도 정도 하면은 앞은 튼튼하고 아주 그냥 그 다음부터 태권도 냥코나 이 뛰어 들어가는 애들 뽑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돈이 많이 생기는 판이면 그 다음에 그냥 쭉쭉 이어서 들어가는 거고, 돈이 별로 안 생기는 판이면 다시 밀리는 거지 뭐. 그냥 쭉쭉 들어갈 것 같죠? 고릴라 정도? 고릴라도 돈 좀 주잖아 그래도. 음, 어, 돈 많이 생긴다. 무슨 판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성부로 끝날 듯? 얘가 나오는 게 끝인가? 그렇게 센 애들 아니잖아요?
뭔가 이엑스가 진행이 더 잘 되는 것 같아. 야, 두 번 연속 안 나왔어요. 내 기억하고 있다. 음, 두 번 연속 안 나왔다 이 말이죠. 이번에 최고급으로 안 주면 고소한다. 뭘, 무슨, 무슨 제목으로? 그냥 아무, 일단 하고 보는 거지 뭐. 문의사항에다가 보물이 안 나와요 이렇게 메일 보내면 쉽겠죠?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몇 프로인지는 알려줘야지. 트레저 페스티벌 때 보물이 드랍률이 몇 프로인지, 평소엔 몇 프로인지 그런 정보를 왜 비공개를 하는 거죠? 그게 꿀잼인가? 개발자 입장에선 꿀잼이겠지. 삽질하는 거 보고 있으면. 응? 아주 기분이 안 좋아요. 일방적으로 자기네만 정보를 들고 딴 사람들은 빼빠지게 노가달라게 만들어 놓는 거는 이건 고객을 대하는 자세가 아니야. 호구를 대하는 자세죠. 거기 물론 이거는 과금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럴 수 있다고 이해하고 넘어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근본은 비슷해요. 과금까지 들어가면 그건 개사기인 거지. 그래서 법으로 정해놓은 거 아닙니까? 또 안 나왔어. 확률을 공개하도록. 확률형 아이템에 의해면. 어, 심한데? 이게 트레저 페스티벌이라고? 버그난 거 아니야? 내 멘탈을 부수는데? 때려칠까? 지금 제가 트레저 페스, 지금 저는 지금 스토리 진행하고 있는 거긴 한데 지금 이게 노가다 중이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기분이 어떨 것 같은지. 보물 모으려고 트레저 페스티벌 시간까지 기다려가지고, 응? 열심히 하는데 세 판 연속으로 아무것도 안 나와. 너무, 너무 막 행복해질 것 같지 않습니까? 게임을 삭제하고 싶어지고? 좀 아니지. 쟤네들은 좀 세 보이니까 센 놈 하나 나가줄게요. 태권도가 뭐 파동 몇 번 터트려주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일단 무트를 뽑을 수도 있었지만 평이하게 뽑았어요. 왜냐? 난 믿고 있다고. 무트 걸어오는 속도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무트 필요할 것 같은데 진짜로? 지금 사거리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쳐맞고 죽은 거지? 그럼 안 되잖아. 태권냥코가 죽었네? 히트백이 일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서 뭔가 희망이 없어졌어, 모든 것에. 에이, 무트 진작에 뽑을걸.
무트를 진작에 뽑을걸. 이게 맞다이 칠 정도의 스펙이 안 되는군요, 이제. 사거리를 이용하든지 뭘 이용해야지. 근데 이게 고기값이 완전 특등급 호주산 와규래 가지고 고기값이 감당이 안 되는, 이엑스는 아주 엑스트라 스페셜한 고기값이기 때문에 딴 건 모르겠고 고기가 아주 문제예요. 육질이 너무 야들야들하고 아주 최고급이야. 너무 비싸. 육천오백 원. 봐, 이번에 별로 못 얻었어. 에이. 와, 보물 또 안 나왔어. 이거 거저, 이 정도면 거의 기록인데? 심각한데? 이게 트레저 페스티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그것이 알고 싶다 고발각 아닌가? 버그난 거 아니야? 네 번 연속으로 안 나왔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 트레저 페스티벌인데. 확률이 몇 프로인 거야 도대체? 이번에는 무트부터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 보니까. 무트 없으면 힘든 판들이 슬슬 나오네. 시간 더 오래 걸리고 밀당하느라고. 무트 뽑아가지고 대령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귀찮으니까 속도 빠른 놈들로 그냥 때워. 자, 그래도 꾸준히 잡몹들이 나와줘서 고기값은 벌고 있고, 고기값을 벌고 있다는 건 많이 벌고 있다는 뜻이에요. 고기가 비싸다니까? 음, 코끼리 나왔네. 무트값, 무트가 제값을 할 것인가, 아니면 헛방질을 할 것인가. 그것이 조금 궁금하긴 한데, 첫 타는 유효타. 죽었지 뭐 그럼. 저거 맞고 살아남, 살아남으면 이상한 거죠. 두 번째 타도 유효타. 죽었고 일단. 두 번째 타를 안 쏘네 근데? 대포를 쏘고 싶은 막 충동이 드는데 그럼 개트롤이죠. 빵야. 끝. 깔끔. 그것도 한 방 쏘면은 성 터질 텐데 그쵸? 음, 빨리 부셔주세요. 라인 밀리면 골치 아프니까. 결국 무트 손으로 마무리? 아니군요.
아, 드디어 보물을 주긴 줬네. 아, 근데 되게 심각하다. 이 심각함은 다들 느끼고 있는 거 맞죠? 거의 심해의 소용돌이 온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와, 이거 저렇게 보물 안 나오면 나 보물 노가다 하다가 심장마비로 사망할 것 같은데? 그거 너무하는데? 음, 잘 나오겠죠? 사실 이번에 스토리 진행하면서 보물까지 같이 모으고 완전 개꿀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개꿀은 무슨 평소보다 더 안 나오는데? 개굴인데요, 개굴? 심각해졌어요. 아우, 보물 모으는 거는 너무 지겨워. 보물은 백 퍼센트 나오게 해야 돼요. 등급에 관계없이. 음, 등급 모으면서 노가다 하면 그나마 뭔가 발전이라 한 번 할 때마다 뭔가 나아지는 점이 있어야지. 경험치를 모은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특히 요즘같이 무슨 월간 이벤트니 주간 이벤트니 해가지고 경험치가 좀 흔해진 이런 상황에서 경험치는 보상이 될 수 없어요. 잠깐, 이거 엄청 센 애 아닌가? 아닌가 봐요. 별로 안 밀리네. 얘 엄청 세지 않구나. 엄청 센 줄 알았어요. 그냥 몸빵이 되네? 누가, 누가 막은 거야? 앞에 얘 귀염이가 막고 있었나 봐요? 귀염이가 엄청 튼튼해요. 값이 싸고, 음, 공짜로 주는 놈이라서 다들 무시할 수 있는데 제가 거신이랑 같은 스펙, 같은 레벨에서 체력이 동스펙입니다. 조자판. 그래도 조자판이라는 거라도 주고 있나요? 방금 전까지 뭔가 트레저 페스티벌 인식이 안 되고 있었던 듯? 어? 심해 소용돌이 왼쪽이었는데 오른쪽으로 틀었네? <clears throat> 뭔가 잘못됐는데 그럼 아직 한참 남았다고? 이 정도 뽑아놓고 또 모트 뽑고 고기 뽑고 그러면 대충 되겠죠? 왜 아무도 안 나와? 이럴 때는 뛰어들어가서 성을 한번 두들겨주고 싶은 충동이 드는데 그러면 안 되겠죠? 캥거루가 많이 나오는구나. 그러면은 무트가 필요 없는데? 캥거루 잡으면 돈 생기겠죠? 와, 크리로 때렸어. 큰 도움이 됐을 것이야. 음, 큰 도움이 된 건 좋은데 딜러를 너무 조금 뽑았네? 죽었으니까 무트 뽑고, 아이고, 둘 다 죽었는데 내가 손이 내려가지고 돈이 낭비돼버렸어. 오천 원이 하늘로 호로록. <clears throat> 누가 내 돈을 먹어버렸어.
또 얘네. 어, 일단 캥거루는 성모 정도면 충분한데 성모가 별로 살아남기 힘든 아주 척박한 환경이군요. 음, 이제 한 방만 더 때려주면 그래. 발차기 맞고 딱 나가 떨어지는데 은근히 태권도 냥코가 타격감이 있는데? 내가 너무 유심하게 봐서 그런가? 태권도 냥코로 스테이지를 깨고 와가지고, 응? 태권도 냥코에 대한 이미지가 확 개선이 된 바람에 어우, 다 좋아 보이네 그냥. 기분 탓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막 뒷발차기로 딱 캥거루, 응? 아구창을 날리는 약간 그런 이미지였거든요 방금. 아, 딱 버티고 얘가 안 쓰러지네. 대포 쏘면은 성공을 부시, 두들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너 멈추기 능력까지 있었어? 훌륭한 애였네. 아니, 나는 무트가 쏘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런 엉뚱한 일이 있나? 그냥 밀고 나서 무트로 성 부실걸. 시간만 더 끌었네. 최고급으로 내놔. 오천팔백 점이 뭐니? 와, 보물 안 주는 거 봐. 심각해. 자, 심해의 소용돌이 왔습니다. 아, 여긴 대가리군이니까 여긴 깰 수 있나? 이 장 심해의 소용돌인가 보다. 되게 어려웠던 판 기억나거든요. 제가 공략 찍으면서. 맨 처음에 제가 했을 때는 기억 솔직히 안 나고 공략 찍으면서 심해의 소용돌이 이 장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 장이. 한 방에 싹 녹아버려가지고. 물론 보물 모으면 또 견딜만 하겠죠. 이게 이엑스 애들이 몸이 평균적으로 튼튼해가지고 전통적인 고기로 맞춰놓고 딜하는 작전은 좀 안 통해도 약간 딜탱스러운 식으로 운영을 하려면은 뭐 괜찮을 수도 있어요. 물론 안 괜찮을 확률이 더 높고요. 요거는 무트 있어야죠. 누가 봐도. 무트 뽑았는데 이제 고기 운영할 돈이 어디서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으면은 절대 운영이 안 되겠죠? 뚝! 음, 요거 성을 두들겨야 나오는 스테이지구만. 되게 전통적인 보스전이네요. 그래서 모든 보스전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줄 알았죠. 나중에는 전혀 관계없지만 저거 싹 죽이면 돈이 안 생기네? 왜 돈이 안 생기지? 고기만 계속 뽑고 딴 걸 못하고 있잖아. 오케이. 이 정도는 뽑아줘도 되겠지. 사거리가 삼백오십일 거예요 아마. <clears throat> 딴 놈을 잡아서 돈이 생겨줘야 고기를 뽑는다. 그리고 사거리는 좀 긴 놈들 위주로 내보내자. 여유가 있다면 말이죠. 여유가 전혀 없네요. 여유가 있을 때 배나 째자. 어, 고기값이 너무 비싸요. 빵야. 고기가 제, 제때제때 안 뽑히고 있죠? 삼고기인데도. 모트가 히트백이 있다 이 말이야. 살아남을 수가 있죠. 이 무트 죽고 다음 무트까지 싸워야 될 것 같은데 느낌적 느낌으로는 가능할까요? 죽을 것 같은데. 음, 그냥 배나 째고 기다릴까? 손 들면은 대포 한 방 쏴주죠. 손을 들어 제발. 아이고야, 죽었다. 죽은 건 아니고 캔슬 됐네요. 어, 거미를 벌려주려고 그랬는데 뭐 히트백으로 벌리나 뭐 일로 벌리나 똑같지 뭐. 아직 저 대가리군 한 번도 히트백 되지 않았죠? 대머리군인가 쟤는? 잘 모르겠고. 다 죽었어. 음, 얘라도 있어야 좀 괜찮지 않을까요? 돈을 계속 벌어야지. 고기값이 너무 비싸. 라인을 좀 당길까? 고기값이 말도 안 되게 비싼데? 어쨌든 발키리가 돈 다 벌었어요. 자기 할 일 다 했고 만렙 찍어야겠다. 만렙 찍어도 요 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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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니까 칠백 원이 이게 이 초에 칠백 원씩이 벌릴지는 모르겠는데 없는 것보단 낫겠지. <clears throat> 돈을 계속 가지고 버는 돈으로 순환을 해볼까 했는데 안 되네. 그리고 고기가 언제부터 이거 패턴 이상해졌는데? 여기서부터 벌써 막히는 것인가? 충분히 막힐만해요. 근데 얘네들이 워낙 스펙이 높기 때문에 손 들면 한방 쏴줘야겠다. 계속 가까워진다. 음, 상당히 까다로운 보스군요.
오케이, 이 정도면은 좀, 와, 그러, 죽진 않겠지? 무트 앞으로 걸어오고 있네. 앞으로 걸어오고 있진 않지라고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앞으로 걸어오고 있었어요. <clears throat> 이거 어떡하지? 태권냥코가 가서 한 대라도 때려줘? 다행인 점은 칠백 원은 감당이 돼요, 일단. 싼, 싼 놈 하나 가가지고 쟤나 잡자. 어이구야, 그래서 죽여버렸네. 와, 한 방에 다 죽어. 얘가 보물 다 모으면 완전 호구일 텐데 보물이 없으니까 내가 호구네? 아, 그리고 혼자서도 밀고 들어오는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제 모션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건가? 자, 일단 돈 준 애들 왔는데 내가 먼저 터지는데? 아우, 사거리 너무 왜 빨려 들어가? 큰일 났다. 잠깐, 큰일 났어. 얘네 잡을 유닛이 없어. 무트를 낭비한 것이 이런 결과, 결과를 가져온다고? 근데 어차피 지금 트레저 페스티벌 중이니까 돈 모으면 되지 뭐. 보물 모으면 되죠. 돈 모으는 게 아니라. 아이고야, 조금만 했으면은 버틸만 했는데. 몇 프로 깠을까요? 칠십칠 퍼센트. 와, 질긴 거 봐. 어쨌든 심해 소용돌이에서 예상대로 박혔는데 이거 보물 모으면 이거는 어떻게 되지 않을까? 보물 모으고 올게요. 이게 트레저 페스티벌 중이긴 한데 잘 모일, 모일지는 자신이 없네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보물 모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